수많은 연인들이 자물쇠를 채워 둘만의 사랑을 꽁꽁 묶어둔 남산 전망대. 하지만 불꽃같은 사랑 후엔 이별이 찾아오기 마련이지. 누군가 모든 사랑의 끝은 당근마켓이라고 했던가. 커플링, 커플티, 커플 애플워치는 모두 당근에 팔아넘겨 없어졌는데 저 남산 위에 있는 사랑의 자물쇠는 왜 변치 않고 그대로일까? 유튜브 댓글로 남산에 있는 자물쇠들은 늘기만 하고 잘나가는 사람은 적을 텐데 어떻게 계속 유지되나요? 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했다. 휴, 나는 몇 개를 떼야 되는 거야. 2006년 남산 N서울타워 루프테라스에 처음 모습을 보인 사랑의 자물쇠. 이름 모를 커플이 쏘아 올린 작은 자물쇠가 남산 아래 심심한 서울 전망을 보는 곳이었던 이곳에 사랑의 싹을 틔웠다. 그러다가 2010년 CJ 푸드빌에서는 N서울타워 루프테라스를 데이트 코스로 기획하여 연인들이 사랑의 자물쇠를 설치할 수 있도록 제대로 된 공간을 마련했고, 2014년 인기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에서 등장한 사랑의 자물쇠가 남산을 서울에서 꼭 방문해야 할 관광지로 각인시켰다. 그래서 지금의 이 사랑의 자물쇠가 터를 잡게 된 것이라고. CJ 푸드빌에서 사랑의 자물쇠를 공식적으로 걸 수 있도록 만든 곳은 크게 두 군데다. 루프테라스와 트리존.
이용하는 존은 크게 두 군데인데요. 서울 조망을 볼 수 있는 이제 루프 테라스라고 불리는 공간이 있어요. 가장 자물쇠 이용을 많이 하시는 부분이고, 그리고 또 광장 한쪽 데크 옆쪽에 보시면 자물쇠 트리라고 이렇게 나무 모양으로 된 트리가 한 3개 정도 심어져 있는데 그쪽 트리 존까지 해서 이렇게 두 군데가 있고요.
다시 말해 이 두 군데에 걸린 사랑의 자물쇠의 관리는 CJ 푸드빌에서 담당한다는 것. 그렇다면 2010년 초부터 지금까지 약 10년간 CJ 푸드빌에서는 자물쇠 관리를 어떻게 해왔는지 궁금한데, 일단 철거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물어봤다. 자물쇠 연식이 오래돼 보이면 떼버리시나?
저희는 자물쇠가 오래되거나 노후돼서 철거를 진행하거나 그런 부분은 아니고, 잘못된 공간에 자물쇠를 단다거나 안전상 위험하거나 조망권 훼손하는 부분에 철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즉 성인 기준으로 하반신 쪽에 있는 이 자물쇠 구역에는 얼마든지 사랑을 속삭이며 자물쇠를 걸어도 되지만, 그 사랑이 서울을 한눈에 내려다볼 내 자유를 침해한다면 정의의 이름으로 그 자물쇠를 철거할 수 있다는 뜻이다. 그래서 N서울타워 전망대 곳곳에는 다음과 같이 적혀있다. 지정된 장소 외에 걸린 자물쇠는 공공시설 훼손 및 조망권의 방해 우려가 있어 철거됩니다. 라고. 연인 여러분, 자물쇠를 제대로 된 곳에 걸어야 괜히 철거되지 않고 사랑이 오래 간답니다. 하지만 맘씨 좋은 CJ 푸드빌은 지정된 장소 외에 걸려 철거된 자물쇠들을 바로 버리지는 않는다고 하셨다. 혹시라도 우리 자물쇠가 없어졌다고 노심초사할 커플들을 위해서 말이다.
우선은 바로 버리거나 이러진 않고 일정 기간을 좀 보관을 해놓고 있어요. 그렇다고 이걸 뭐 찾을 수 있는 부분은 사실 물리적으로 불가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을 때는 뭐 새로 저희가 뭐 자물쇠를 뭐 제공해 드려서 다른 곳에 뭐 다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응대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
친절도 하셔라. 아 참, 그리고 사랑의 자물쇠 완성은 바로 이 자물쇠 열쇠를 산 아래로 던져 아무도 못 열게 만드는 거라던데, 지금처럼 환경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대에 이거 가당키나 한 걸까? 그래서 여쭤봤더니 묘책을 내셨다고 한다.
저희들은 일단 자물쇠 열쇠가 없는 제품으로 판매를 지금 하고 있고요. 근데 뭐 다른 곳에서 구매를 하시거나 이렇게 고객들도 오시기 때문에 열쇠를 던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타워 모양으로 된 조형물을 이제 열쇠 수거함이라고 해가지고 루프 테라스 이런 곳에 비치를 해놓고.
이게 바로 그 열쇠 수거함이다. 이 열쇠 수거함의 열쇠까지도 시행된 이후 버리지 않고 쭉 보관하고 계시다니 CJ 푸드빌이 서울의 사랑 지킴이 아니신가 싶을 정도다. 이렇게 감동받고 기분 좋게 남산을 내려오는데 등산로에 마구잡이로 걸려있는 사랑의 자물쇠가 눈에 들어온다. 난간 아래, CCTV 주변, 그리고 심지어 소나무 가지까지. N서울타워가 아닌 나머지 구역은 서울시 산하 중부공원 녹지사업소에서 철거를 담당한다고 들었지만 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국정원 홈페이지 보면 추리 퀴즈 있는데 이거 누가 만드는 건가요? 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